우리는
거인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야, 점점 실력이 늘는 것 같아요.
예.
네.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또 거인의 또 마크도 하나 나오고.
예.
아, 일취월장.
일취월장, 일취월장.
갑자기 또 입 풀리셨네요, 우리 김선우님. 네. 오늘 또 어떤 일로 또 모이셨나요?
오늘이 저희 이제 거인회 격파팀 그리고 격파계 위력격파 최초 여자 명인 그리고 유튜브 위력격파 180만 회
여자 명인. 오, 180만.
조회수의 주인공 장세영 명인의 명인 영상과 그 비하인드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맞죠?
예.
근데 요즘에 김도현 우리 코치님께서 연기학원 다니시는 것 같은데, 어디 수강 끊었어요?
예. 요즘 집에서 연습하고 하고 있습니다.
연기학원이 아니라 웅변학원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예.
외칩니다!
웅변학원 있나요? 아, 아주 특별한 세대에 태어나신 분이에요. 맞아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아무튼 그러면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장세영, 우리 코치님의 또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 누구세요?
앵그리버드.
장세영 선수는 어떤 선수입니까?
바로 날아갈 기세.
<laughs> 아, 그래요? 아, 이분이 때 굉장히 좀 젊어 보이시네요.
무슨 하는 것 같습니다.
맞죠?
예.
아,
스트레스 안 받을 때네.
아마 지금도 젊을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때 스트레스 굉장히 안 받고, 잘 오신 것 같습니다.
점점 늘어가지고.
자, 이 장면은 뭔가, 이 장면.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튜브 180만 회
네. 아,
아,
최다 조회수입니다.
야, 아, 이분 어디서 좀, 어디 아프신가요, 이분?
아, 이분 감기 걸렸습니다.
백신 맞고 계셔가지고, 예.
<laughs> 지금 장세영 선수의 영상들이 자주 나오는데요. 또 장세영 선수와 늘 함께했던 우리 박지현 주장님이 아무래도 장세영 선수에 대해서 많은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같은 여자 선수로서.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박지현 선수가 어떤 선수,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참 두 분의 관계는 돈독하죠.
예.
네.
맞습니다.
지금 훈련한 영상이 나옵니다. 자, 지금 아주 힘든 영상이 나오는데 이게 좀 하나씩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거는 이제 밴드를 당기면서 이제 타이어를 쳐서 눌러야 되는.
네.
눌러야 되는데 저 때는 뭐 수백 번씩 1000번 하루에 1000번씩 당기고, 그다음 언덕 뛰기 하체 힘 제일 중요하죠.
네. 네. 불어 끝까지.
2시간씩 뛸 때 그때 모습.
네. 지금 이 장면은 명인전인 것 같은데요. 야, 명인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훈련의 장면이 또 나오네요.
맞습니다.
아, 참. 야, 지금 굉장히 힘든 훈련을 이겨내고 있는 것 같은데, 참 이거 여자로서 이게 진짜 이 보통 정신력이 아니면 못하거든요, 이게.
맞습니다.
평소에 어떤 선수입니까, 우리 이준호 트레이닝, 우리 장세영 선수가?
장세영 선수가 평소에는 조금 이제 생각도 많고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고민이 많은 친구인데 격파를 하면서 좀 자기 자신을 되찾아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네.
그래서 격파를 하면서 조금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도 되찾고 그러면서 한 방 한 방에 완전 영혼이 담겨 있죠. 그러니까 원펀맨입니다.
아,
맨은 아니고 걸입니다. 원펀 걸.
<laughs>
죄송합니다. 걸입니다.
맨 될 뻔했습니다.
걸. 걸.
아, 그래. 명인전 때 이게 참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이게 이 영상을 진짜 이 스토리 영상이었죠. 이것도 한 4분, 5분 정도 되는데 이것 또한 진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예.
맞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기록했던 또 명인이 되는 여자 최초의 명인 되는 장면을 지금 보실 건데 과연 어떤 건지 한번 다시 한번 그 현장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인은 주로 어떻게, 여자는 어떻게 선발이 되는 건가요?
명인 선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저 블럭을 보통 12장을 5번 완파를 해야 됩니다.
와.
정면으로 이제 격파로 4번, 그 다음 스탠딩으로 마지막에까지 해야지만 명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여자 같은 경우에는 8장, 8장을 5번을 완파해야지만 명인이 될 수 있는데, 사실은 여자 선수들은 남자 선수들하고 다르게 골격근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주먹이 한 번 치고 부서질 수 있습니다.
어. 아.
굉장히 그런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도전하기가 힘듭니다.
네.
개인전에 한 번 치고도 바로 부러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단련이 필요합니다.
명인전에서 이제 저기 보면 이제 장수가 있는데 단 한 장이라도 완파가 안 되고 하나라도 남으면 그게 실패로 돌아가는 거죠.
실패입니다.
예.
와, 그럼 무조건, 무조건 다 완파를 해야 되는 거네요.
다 깨야 됩니다.
맞습니다.
와, 이게 가능한가요?
잠깐만 한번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저게 이게 참 정말 힘든 거 아닌 것 같은데. 첫 번째도 똑같이.
보통 저 1번이 제일 힘듭니다.
2번 깼어요. 2번.
아.
2번도 깨고요.
자, 3번에서 지금 이거 오거든요, 이게.
예, 3번에서 뭐가 온다고 그죠?
3번에서, 예, 깰까 말까.
오!
여기서 이제 한번 옵니다.
아.
여기서 뭐가 오죠?
이게 호흡이 안 됩니다. 이게 사람이 극도로 긴장하고 흥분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호흡이 안 돼서 이게 불안한 거를 저기 보시는 이제 열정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감독님께서
예.
지금
<laughs>
어떻게든 예, 숨쉬고 와, 호흡해, 호흡해, 예.
지금 바로 못 치고 있어요. 바로 못 치고 있어.
아.
한번 호흡 가다듬고 이제 갑니다. 여기서 힘있게.
아, 저 장면 그때 진짜 너무 정말 진짜 제가 가슴 짠했거든요, 저 때.
아, 진짜 이게 거의 구분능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여기서, 아! 이거죠, 이거.
해냈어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야! 이 장면은, 야, 이 장면입니다.
절대 뒤에 보시면은 모두가 환호합니다.
아, 다 같이.
아, 이거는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이거는 완전.
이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도 있는데, 예.
그렇죠.
와, 뭐 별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이 장면이 좀 끝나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서 이제
결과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거는 간단한 질문 하나로 귀결될 수 있습니다.
이야.
사실 저때 제가 들었다가
하나, 둘, 셋, 들어.
내려놔 버렸죠.
<laughs> 허리 아파서 바로 한의원 갔어요. 그래갖고 제 뒤로 도망갔어요. 근데 갑자기 허리 아픈데 갑자기 저를 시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정말 진짜 네. 이제 이 장면은 이때 제가 선글라스 낀 이유 알죠?
예, 맞습니다.
네, 눈물을, 예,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예, 선글라스 끼고 있었어요. 이때. 아, 너무 많이 울었어요. 당신이 그만두면 그 업적도 따라오지 않습니다. 저도 힘든 거 다 압니다. 아, 이 글 문구. 아, 저도 진짜 우는 거. 예, 팔이 안 닿네요, 두 명.
둘 다 팔이 짧네.
아, 팔이 짧네.
예.
두 분 다.
아, 이때 감독님이 진짜 많이 이렇게, 예, 너무 한 5년 동안의 그 세월에, 맞죠?
아, 맞습니다. 네.
아, 지금 이 장면. 이 누가 좀 시원시원하게, 네.
시원하시다.
이제 드디어 봤습니다. 이제 설명 좀 해주세요.
이때는 예, 명인 확인증이라고 할 수 있는 명인 족자입니다.
아, 확인증.
이제 격파 명인 장세영에서 저기 들고 있는 게 명인 족자.
아, 네. 네.
명인에게 수여되는 겁니다.
야, 참.
명인의 징표죠.
이거 뭐 거의 뭐 선수. 챔피언 벨트입니다. 야.
예.
와.
아, 다시 봐도 시원합니다. 이거는 뭐, 네. 다시 보니까 좀, 네. 마음이,
이야.
아, 저도 1년 전입니다. 1년 전.
1년 전, 네, 1년 전.
예.
지금 어떻게 좀 많이 늙었나요? <laughs> 아, 그런가요?
지금 머리 색깔이 좀 다르던데요.
아, 네. 지금 이제 영상을 보셨습니다. 참, 영상 보면서 장세영 선수가 그냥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혹시 그 대학교 후배인 오늘 게스트 나오는 김상인 우리 선수님, 혹시 대학 다닐 때도 어떤 선배였나요?
제가 1학년 때 4학년으로 있었거든요. 세영 선수님이.
네.
그때 좀 많이 무서웠습니다.
오.
예, 뭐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 MT를 가는데
오호.
네.
그러니까 신입생이니까 되게 들뜬 마음으로 막 이제, 아, MT 가서 뭐 하고 놀까 이러고 준비하는데 갑자기 장기자랑을 해야 된다 이러면서 너 나와 해가지고 저랑 몇 명 불려가가지고 여장을 했습니다.
네.
오, 여자.
뭐 화장도 진하게 시키고 스커트도 입고 애들이랑 별로 안 친한데 그 상황 가운데 앞에
예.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나가가지고
사람을 잘 뽑았네.
예.
딱 어울리지
딸치고 딸치고
<laughs>
뭐.
상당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다닐 때는 그냥 무서운 선배로만 기억이 됐었고 팀에 와서 만나서 조금 더 친해질 수 있었어요.
아, 그런 선수. 우리 트레이님은 더 훈련을 옆에서 늘 많이 해오셨는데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예. 굉장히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습니다. 처음에 굉장히 처음 만난 말도 없고 아주 조용한 친구가 와서 뭐 하는 친구인가 했는데 이제 운동을 하면서 이제 조금 친해지게 됐는데 격파할 때 굉장히 진지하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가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감독님이 안 되겠다, 이번에 메달 싹쓸이 해야 된다, 독한 마음을 먹고 이제 밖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까고 완전
그래서 또 모래사장 뛰고 언덕 뛰고 하는데 이틀 3일 만에 도망을 갔어요.
네.
안 나오는 거예요. 무슨 일이십니까? 그러니까 감독님이 막 소리를 지르고 있고 막 변기가 깨지는 소리가 들리고 화장실에서 막 가음 소리가 들리고 뭐 비상사태인 겁니다.
네. 나중에
이게 무슨 일인가.
네.
그래서 전부 다 분위기가 엄청 험악했습니다. 그날 갑자기 저기 가벽인데 저 벽을 막 주먹으로 때려버리는 겁니다. 머리를 박고 주먹을 때리고 연달아 세 개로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놀래가지고 오 무슨 일입니까 하면서 막 위로를 해주고 우리가 이제 빨리 아니 우리 나가자 놔둬라 하면서 감독님 이제 단호하게 마음을 먹고 이제 놔두고 이제 가서 이제 했는데 혼자만의 명상을 하더라고.
네. 네.
혼자만의 시간을.
단련도 하고.
아, 단련도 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하면서 호흡 정리를 하고 이제 앞으로에 대해서 내가 제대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막 각성을 하더라고.
네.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해갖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사실 뭐 대회 첫 대회 때 조금 부담이 많이 됐는지 미끄러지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주먹 격파로 다시 감독님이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계속 붙어서 맨투맨으로 지시해 주시면서 혹한 훈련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탄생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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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박수 한번 갑시다. 그나마 지금 장세영 선수가 보고 있으면 눈물을 좀 또 혼자서 흘리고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우리 이제 장세영 선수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좀 희망의 메시지라고 할까요?
예, 예, 예,
응원의 메시지. 예, 또 대회를 준비하고 계시니까 우리 장세영 선수에게 또 제일 친한 우리 김대현 코치님.
예,
네. 만약에 그 여자친구 없었더라면 바로 커플이 될 수 있었다. <laughs> 농담입니다. 네. 한번 장세영 선수에게 영상 한번 남기시죠.
예. 늘 이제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본인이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 또 그에 따라서 또 본인이 힘든 것도 있고 하지만 많이 티도 안 내고 또 어떻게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겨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에 옆에서 저희 코치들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조금 더 마음이 쓰여지는 것 같습니다. 항상 말했다시피 결과로서 증명을 해줬고 또 거의
아, 근데 지금 너무나 말씀을 잘하셔서 이분이 용량 분량이 넘어갔어요. 좀 편집할 거예요, 이분 거는.
재미없어요.
<laughs> 재미없어요. 네, 편집할 거예요. 네. 우리 김선우 우리 코치님께서 간단하게 장세영 우리 코치님에게 영상 메시지 한번 남기시죠.
예.
짧게. 예.
아, 예. 처음에 봤을 때는 좀 약간 오타쿠인 줄 알았는데 <laughs> 하나만 계속 하니까 근데 갈수록 점점 여전사로 바뀌고 있었죠.
네.
<laughs> 그래서 성적도 잘 나오고 아무튼 <laughs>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화이팅!
아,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분량 딱 맞아요. 오늘 김 코치님은 분량 너무 많아요.
예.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아무튼 우리 장세영 선수가 내년에 또 세계 태권도 한마당 춘천 코리아 오픈에서 이미 손나루 왕이 한번 됐고, 이제 주먹도 <laughs> 남녀 통합 6위를 한번 하셨고, 이제 남은 이제 주먹,
예.
예.
세계 태권도 한마당 주먹을 한번 다시 최강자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한번 우리가 모든 사람이 한번 응원하고, 예, 한번 더 화이팅 한번 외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세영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세영 거인회!
화이팅!
거인회!
자, 그리고 다음 편에는 이준우님의 리뷰, 어떻게 이준우님이 여기까지 왔는지, 이준우님께서 사우나장까지 갔다가 감독이 사우나장에서 마지막 이준우 선수를 이렇게 붙잡아서 또 올라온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것도 또 눈물겨운 스토리입니다. 이준우 우리 코치님. 그래서 각각 그 우리 코치님들의 선수들의 스토리가 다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우리는
거인회!
감사합니다.